특급소방안전관리자 1차 대비 요점 정리. 소방시설공사업법. 1. 목적. 소방시설업을 건전하게 발전시키고 소방기술을 진흥시켜 화재로부터 공공의 안전을 확보하고 국민경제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2. 소방시설업의 등록은 시도지사에게 등록한다. 3. 소방시설업 등록의 결격사유로는 1. 피성년 후견인. 2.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끝나거나 면제된 날부터 2년이 지나지 않은 자. 3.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그 유예기간 중에 있는 사람. 4. 등록이 취소된 날부터 2년이 지나지 않은 자. 5. 등록사항의 변경 신고는 변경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시도지사에게 신고한다. 신고해야 할 사항으로는 1. 상호 또는 영업소 소재지. 2. 대표자. 3. 기술인력. 참고. 소방시설업자의 지위를 승계한 자는 승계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시도지사에게 신고해야 한다. 소방시설업자는 하자 보수 보증기간 동안 보관해야 한다. 시도지사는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아래 사항은 그 등록을 취소하거나 6개월 이내의 기간에 영업의 정지를 명할 수 있다. 1. 반드시 취소하여야 하는 사항은 아래 세 가지이다. 기역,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 니은, 제5조 각호의 등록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 디귿, 영업정지기간 중에 소방시설 공사 등을 한 경우. 1. 성능이 주설계 특정 소방대상물은 소방기술사 2명 확보를 해야 하며 성능이 주설계 대상물로는 아래와 같다. 기역, 연면적 20만 제곱미터 이상인 특정 소방대상물, 공동주택 중 주택으로 쓰이는 층수가 5층 이상인 주택은 제외한다. 아파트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된다. 2. 다음 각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특정 소방대상물. 기역, 건축물의 높이가 100m 이상인 특정 소방대상물. 니은, 지하층을 포함한 층수가 30층 이상인 특정 소방대상물. 3. 연면적 3만 제곱미터 이상인 특정 소방대상물로서 다음 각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특정 소방대상물. 기역, 철도 및 도시철도 시설. 니은, 공항시설. 디귿, 하나의 건축물의 영화상영관이 10개 이상인 특정 소방대상물이 해당된다. 공사업자는 다음에 소방시설 공사를 하려면 소방시설 공사의 착공 전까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소방시설 공사 착공 신고를 해야 한다. 기역, 설비를 신설하는 공사. 니은, 설비 또는 구역 등을 증설하는 공사. 디귿, 수신반, 소화펌프, 동력제어반 등과 같이 소방시설을 긴급히 교체하거나 보수해야 하는 경우에는 신고하지 않을 수 있다.
소방시설 공사의 하자보증 기간은 1. 2년 하자보증 기간인 것은 피난기구, 유도 등, 유도표지, 비상경보 설비, 비상조명 등, 비상방송설비 및 무선통신보조설비 등 주로 전기설비가 해당된다. 2. 그 외 기계설비는 3년 하자보증기간에 해당한다. 1. 감리원의 세부 배치 기준. 가. 상주공사 감리 대상인 경우는 기계 분야의 감리원 자격을 취득한 사람과 전기 분야의 감리원 자격을 취득한 사람 각 1명 이상을 책임감리원으로 배치한다. 단, 동시에 자격 취득자인 경우 1명만 배치하면 된다. 배치 기간은 소방시설용 배관을 설치하거나 매립하는 때부터 소방시설 완공검사 증명서 발급받을 때까지이다. 나. 상주공사 감리 대상 특정 소방대상물은 1. 연면적 3만 제곱미터 이상, 2. 16층인 500세대 이상의 아파트, 2. 일반 공사감리 대상인 경우 기계 분야의 감리원 자격을 취득한 사람과 전기 분야의 감리원 자격을 취득한 사람 각 1명 이상을 책임 감리원으로 배치한다. 단, 동시 자격 취득자인 경우 1명만 배치하면 된다. 기역, 감리원은 주 1회 이상 소방공사 감리 현장을 방문하여 감리하며, 니은, 1명의 감리원이 담당하는 현장은 5개 이하이다. 2개의 감리 현장의 최단 차량 주행거리로 30km 이내에 있는 경우는 한 개의 감리 현장으로 본다. 단, 연면적의 합계가 10만 제곱미터 이하의 것. 아파트인 경우 연면적의 합계에 관계없이 한 명의 책임감리원이 5개 이내의 공사 현장을 감리할 수 있다. 3. 소방공사감리업자는 감리원을 소방공사감리 현장에 배치하는 경우 감리원 배치일부터 7일 이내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알려야 한다. 소방시설공사의 도급. 1. 근로자의 노임에 해당하는 금액은 압류할 수 없다. 2. 소방시설공사를 도급받은 자는 제3자에게 하도급을 할 수 없다. 3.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도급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기역, 소방시설업이 등록 취소되거나 영업정지된 경우. 니은, 소방시설업을 휴업하거나 폐업한 경우. 4. 동일인이 소방시설에 대한 공사와 감리를 함께할 수 없다.